에이드가 오늘 제가 알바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BJ 남순이가 하고 있습니다. 커피를 제가 일단 아메리카노부터 한 잔 만들어 보겠습니다. 딱 꽂고 두 잔 딱 한 다음에 two shot 딱 눌러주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형, 안 눌렸어요.
야야야, 이거 왜 이렇게 생긴 거야? 야야야.
제대로 안 껴졌습니다. 제가.
야, 이거 왜 제대로 안 깨져? 아, 제대로 안 깨졌냐?
네, 다시 껴야 됩니다.
거의 3shot으로 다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못 먹어, 못 먹어. 일단 조금 돌아다니면서 제가 홍보를 조금 하러 가겠습니다. 가만히 있을 순 없죠. 그리고 아메리카노 서비스. 서비스 오케이? 아, 한국말 잘하세요? 잘 못해요? 여기 커피 좋아하면 커피 여기. Nice meet you. 커피.
어, 오케이.
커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Where? 어디예요?
Follow me, follow me.
커피.
커피, 오케이. 세일. 50% 세일.
50%.
50% 세일.
50% off discount?
Discount. Japanese?
No, Hong Kong.
홍콩? 你好.
你好。
你好.
What are you doing? This is live.
라이브 방, 라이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w old are you?
안녕하세요. You guess.
Guess?
Do you?
맞춰보라고, 아, 맞춰보라고. 20.
20? No.
21.
No.
뭐, 몇 살이야? 몇 번을 맞춰야 돼?
Go.
19?
19.
미성년자, Come on. 야, 나 잘생기냐고 물어보려면 뭐라고 해야 돼?
Team.
I'm handsome guy?
Yes.
Yes?
Yes.
Handsome, I handsome guy?
Yes. 잘생겼어?
잘생겼어? 오케이.
잘생겼어요.
피아오량. 메뉴, choice. 한국 못 읽나? 카페라테? Banana? 블루베리. Strawberry. Strawberry?
What is ADE?
에이드가 뭐냐고. 에이드가 네 choice 먹어 그냥. Money. Money, money.
We have to go now.
사줘 뭐. 몰라, 씨. 메뉴를 못 읽는 것 같아.